자리에 앉아 시작합니다. 꼬리뼈의 중심을 지켜내면서 일자등. 팔꿈치 안으로 접어내 옆구리에 붙이고 니은자 팔로 만들어주세요. 호흡 크게 마시고 손끝만 사이드 후 기다리고 날개뼈 조여지는 곳까지 열어내세요. 허리 꺾이지 않게 신경 쓰고 이제 손끝 정면으로 돌아올 때 모이지 않게 90도 각도를 지켜내요. 반복 열어주고 후. 아령이나 토닝볼 혹은 작은 생수병 사용해 주시면 운동하는 느낌 더 강해질 거예요. 마시고 몸 안, 입으로 후. 날개뼈 주변 근육들도 제대로 움직이는지 체크하세요. 중간 한 번 더. 후. 손끝 열린 상태에서 기다리고 날개뼈 조여져 있어요? 조인 상태 그대로 팔꿈치 뻗어 마시고 배는 호흡에 접어오면 팔꿈치 옆구리보다 살짝 뒤편에서 등까지 조여지고 있죠. 반복 마시고 후. 등 뒤 느낌 잘 안 들어온다면 어깨를 뒤로 한번 돌려서 시도해보고 어깨 다 안 열려서 그럴 수 있어요. 계속 호흡 and 후. 지금도 마찬가지 허리 꺾이지 않게 꼬리뼈 중심 지켜냅니다. 마지막 긴 팔 라인 스톱. 팔꿈치 다 안 펴져도 돼요. 여기서 호흡 편안하게 손끝을 회전하면서 어깨 주변근 팔라인 같이 풀어봅니다. 너무 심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멈추어 주셔야 하지만 적당한 자극은 어깨 활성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어깨 부드럽고 탄탄해져야 나중에 고생 안 해요. 여기까지 천천히 두 팔 내려줍니다. 좋아요. 이제 매트 위로 손 짚고서 디귿자 몸 계속 운동 이어갈게요. 골반 밑에 무릎, 어깨 밑에 손목. 처음엔 두 팔만 어깨보다 옆으로 멀리 짚어주세요. 준비되면 크게 마시고 손목 꺾이지 않을 만큼만 팔꿈치 접어봅니다. 후. 이때 팔꿈치도 밖으로 열려 있어야 어깨 예쁘게 만들어져요. 위로 반복 하나, 둘, 셋, 넷, 복부 힘까지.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돌아오고 좋아요. 두 번째는 손의 위치를 몸 중앙에서 엄지손가락만 붙여서 준비했어요. 이제 벌어지지 않는 팔꿈치 뒤로 모은다 생각하면서 같은 호흡 크게 마시고 팔꿈치 접어봅니다. 후. 이제 삼둘 라인에 집중. 돌아오고 똑같이 8개 시작. 하나, 둘, 셋. 마찬가지 손목 무리되지 않을 만큼만. 후. 일곱. 마지막 돌아오고 상체 일으킵니다. 손목 가볍게 털어주세요. 손의 위치에 따라서 쓰이는 곳이 달라져요. 이제 우리 지금 했던 동작을 조금 리드미컬하게 콤보로 이어가 볼 거예요. 바로 따라오셔도 괜찮고 설명 듣고 오셔도 괜찮아요. 자, 시작 자세 열린 팔꿈치부터 움직여봤죠? 준비. 마시는 숨, 넓은 팔꿈치 열고 이제 뱉는 호흡에 상체 바운스 주면서 안으로 점핑, 닫힌 팔꿈치예요. 연결 동작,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어렵지는 않지만 손목 겹지르지 않게 주의하면서 8개 갈게요. 팔 넓게 열고 준비, 시작. 하나, 후, 두 개, 후, 셋, 호흡, 넷, 반복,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돌아오고 잘하셨어요. 어깨 팔 라인 고루고루 만들어졌고 이제 두 손 어깨 넓이로 맞춰서 열어내주세요. 손끝을 안으로 돌려서 손바닥 매트로 딱 붙여주고 스트레칭. 몸을 약간 뒤쪽으로 밀어내면서 손목 열어내 봅니다. 여기서 가능하면 몸을 돌리면서 좀 더 깊게 자극해보고 여기까지 상체 일으켜서 다시 손목 털어내 줄게요. 잘하셨어요? 이제 옆으로 팔꿈치 지탱해서 몸 뉘어주세요. 어깨 밑에 팔꿈치를 두고 윗다리가 뒤쪽으로 열려있는 상태를 지켜내면서 나머지 팔 손끝을 머리 옆에 기대어 봅니다. 사이드 플랭크로 팔 도움 받아서 상체와 코어 힘 같이 다져볼 거예요. 다리를 뻗어내면서 골반을 띄워보고 스톱. 여기서 일자몸, 몸의 중심을 지켜 버텨내보죠. 어깨 짓눌리지 않게 주의하고 좋아요. 살포시 다운. 한 번 더 위로 up. 몸이 뒤로 빠지면 중심이 안 잡혀요. 옆라인도 매끄럽게 정리해주시고 다운. 마지막 위로 up. 기다리고 이제 중심 잘 잡으세요. 윗다리 공중. 팔꿈치 무릎 안에서 조여봅니다. 후, 제자리 8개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기다리고 골반 좀 더 올려볼게요. 버텨요. 5, 4, 3, 2, 1, 다운. 아, 잘하셨어요. 반대 똑같이. 긴 목선 지켜내면서 윗다리 뒤로 보내 기대주고 윗손 머리 옆 준비. 다리 뻗어내면서 골반 위로 up. 기다리고 자, 지금 버티지 못할 만큼 몸이 많이 흔들린다면 밸런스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 다운, 호흡, 위로, up. 전신의 균형과 측면 근육 강화에 매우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다운, 마지막 위로, up. 기다리고 자, 윗다리 들어서 준비. 힘들면 여기서 버텨요. 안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왔어요. 마지막 뻗어내고 어깨 밀어내세요. 카운트 5, 4, 3, 2, 1. 릴렉스. 아, 끝났어요. 바로 배 대고 엎드리면서 두 손 가슴 옆에 상체를 일으켜서 squat and down dog. 여기서 호흡 정리합니다. 내일 상체와 복근의 근육통 와야 돼요. 이어서 한 동작 더 연결할게요. 몸통을 낮추어서 일자몸 푸시업 포즈. 손바닥 제대로 밀어서 몸통 지켜내주세요. 준비. 한 팔을 앞으로 뻗어내는데 쉽지 않죠? Down. 반대쪽 up, down. 꼬리뼈 위로 긴장 잠시 풀어주고 번갈아서 움직여 볼 거예요. 다시 일자몸 준비. 8개 시작. Up, down, 반대 후. 마시고 셋, 넷, 반복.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and 일자몸. 꼬리뼈 들고 한숨. 내 코어 힘으로 어깨까지 탄탄하게. 무릎 접어내고 긴장 잠시 풀어줍니다. 두 번째 세트엔 손끝으로 대각선 발끝 번갈아서 터치해보고 코어를 좀 더 강하게 다져볼 거예요. 무릎 띄워 준비하고 바로 가볼게요. 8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and 일자몸. 꼬리뼈 들고 down dog에서 스트레칭으로 열어주세요. 상체 사선 라인에 어깨가 풀리게 되고 꼬리뼈 뾰족하게 세워 올리면 긴장했던 허리 편안해져요. 좋습니다. 바로 아기 자세로 한 박자 쉬어갑니다. 코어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코어 위쪽 근육들도 부족하면 전체적으로 보이는 바디라인과 자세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 운동을 위해서 한두 시간 빼는 게 어렵다면 하루 5분, 10분이라도 몸을 나누어서 매일매일 운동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이제 천천히 상체 일으키고 매트 위로 엎드려 주세요. 두 다리 매트 넓이 혹은 골반보다 한 뼘 멀리 두고 두 손 포개어서 이마 아래로 붙여둡니다. 따로 말씀드릴 때까지 손등 붙인 이마와 상체가 한 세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호흡 크게 마시고 상체 올려봅니다. 위로 up 기다리고 엉덩이에도 저절로 힘이 들어오게 되고 어깨의 긴장은 풀어내세요.
아래 down. 반복. 마시고 상체 위로 up. 가슴을 사선으로 내밀듯 지켜내고 팔꿈치 다치지 않게 편안하게 열어두었어요. Down. 마지막 위로 up. 기다려요. 여기서 포갠 두 손 풀고 디귿자 팔 준비. 상체 좀 더 올릴 수 있고 상체 고정. 알파벳 V 모양으로 두 팔 뻗어냈다가 마셔요. 배는 호흡. 다시 디귿자 팔. 어깨 더 열고 등 조일 수 있어요. 고로 한숨. 아래 down. 반복합니다. 상체 위로 up. V자로 팔 뻗어내고 마셔요. 조임 후. 계속 마시고 둘, 셋, 어깨, 넷, 등 조임. 다섯, 호흡. 여섯, 상체 더 위로. 일곱, 마지막 여덟, and 조임. 코어 힘을 지켜내고 상체 더 일으켜봅니다. 위로 위로 up, relax. 힘들었어요. 반듯해진 어깨와 바로 세워진 허리 느껴져요. 이제 등 대고 누워주면서 두 다리 골반에서 세 뼘 멀리 두고 골반 넓이 11자 다리. 발끝 들어 flex, 두 팔 만세로 들어서 올라올 준비합니다. 호흡 크게 마시고 나란히 팔, 배는 호흡, 고개 들고 roll up. 배꼽 넣고 다 올라오면 두 팔 밀어서 배꼽과 서로 저항해요. 강하게 썼던 등 라인 늘려주고 꼬리뼈 위로 상체 roll up. 정면 시선 두 팔 서클 그려 내려주고 발바닥 붙여내면서 이제 두 다리 안으로 한 칸 가깝게 당겨와 앉아주세요. 허리가 펴지는 곳에 다리를 두고 골반 넓이 11자. 두 팔 앞으로 나란히 정수리 위로 길게 끌어올리고 길어진 척추. 호흡 마셔요. 꼬리뼈까지만 롤 기다리고 복부 힘으로 상체 지킬 수 있죠. 여기서 두 팔 사이드로 열어낼 때 가슴 사선 위로 flat한 상체 허리 지켜내고 배는 호흡 두 팔 나란히 다시 허리 롤. 지금 이 동작 호흡 도움 받으면서 움직여 주셔야 돼요. 반복. 마시고 flat, 배는 호흡 롤.
두 개, flat and roll. 세 개 마시고 말아요. 후. 네 개 호흡 입으로 하. 마지막 다섯 and roll. 여기서 마시고 상체 위로 한숨 뱉어냅니다. 연결해요. 다시 긴 척추 빼는 호흡, 꼬리뼈 뒤 롤 지켜주고 이제 골반과 다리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을 만큼 한 팔꿈치 뒤로 접어내며 몸통 비틀어요. 어깨 열면서 사이드 복근 같이 자극해주고 있어요. 중간 마시고 반대 트위스트. 여기는 어깨가 리드, 어깨 열리니까 팔꿈치 접히고 몸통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중간 마시고 위로 호흡 뱉어냅니다. 엉덩이 들썩이지 않게 지키면서 반복 마셔요. And roll 기다리고 천천히 10번 갈게요. 시작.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어깨 리드, 넷, 복부 조임, 다섯, 마시고 여섯, 호흡, 일곱, 계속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중간. 크게 마셔요. 이제 뒤로 완전히 롤 다운. 천천히 뒤통수 닫고 두 팔 만세. 서클 그리면서 두 손 골반 옆으로 내려두었어요. 좋아요. 이제 뒤꿈치 엉덩이 한 뼘 가깝게 당겨오시고 누웠을 때 기본 다리, 허리 뉴트럴. 팔꿈치 접어내면서 옆구리 안쪽에 붙여내고 삼두와 어깨 도움 받아서 계속 코어 운동 이어갈 거예요. 허리 뒤를 매트로 붙여내면서 imprint 지나 꼬리뼈 위로 하나씩 들어 올려 브릿지 자세 만들어주세요. 가슴이 들리지 않게 날개뼈 중간, 브라끈 있는 부분을 매트로 계속 붙여내면서 엉덩이 처지지 않게 무릎 앞으로 밀어내고 무릎 사이 주먹 하나 공간을 유지해봅니다. 여기서 상체 얼음. 다리를 조금씩 띄우면서 걸어보기. 후, 후. 상체 도움 받아서 아랫복부에 들어오는 힘 느껴보세요. 반복, 후. 가슴이 열리지 않게 주의하고 발바닥 내려놓을 때 사뿐사뿐. 후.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움직이지 마세요. 크게 마시고 위에서 roll down. Neutral까지 돌아옵니다. 자, 이제 네 발 위치 체크 좀 할게요. 한쪽 발이 앞으로 유독 빠져있는 분들 계신가요? 반대쪽으로 골반 틀어져서 거기로 치마 돌아가는 경우 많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일부분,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전문가의 상담 및 진단 필요해요. 11자 다리 맞춰주시고 반복합니다. 허리 뒷꾹 imprint 지나 골반 하나씩 올려주죠. 브릿지 스톱. 제가 강조드렸던 몸 상태를 지켜내면서 똑같이 워킹으로 움직여 보는데 조금 전과는 다르게 다리를 크게 쓰면서 움직여 볼 거예요. 무릎을 몸 안으로 당겨오면서 큰 걸음으로 아랫복부 자극. 더 강하게 오는지 느껴보세요. 좀 전보다 중심 잡기 어렵지만 오늘 근력으로 다져주었던 상체 도움 받아서 복근에 더 집중할 수 있죠. 나의 박자에 맞춰서 호흡 편안하게. 좋아요. 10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11자 발끝 맞춰주고 몸통을 틀어졌다면 바로 잡아주고 이제 상하체 고정. 팔꿈치 앞으로 뻗고 나란히 팔 지나 위로 만세. 마지막 조이기 들어갑니다. 호흡 크게 마시고 두 팔 나란히. 여기서 뱉는 호흡에 갈비뼈 조이면서 코어 잡아주세요. 지금도 호흡 도움 받아서 가셔야 돼요. 반복 마시고 만세. 갈비뼈 열리고 두 팔 앞으로 입으로 후. 갈비뼈 닫아요. 엉덩이 안 처지게 주의하고 후. 계속 마시고 입으로 하. 단단해진 내 코어 느껴져요? 무릎 사이 사과 지켜내세요. 마지막 만세. 나란히 후.
닫힌 갈비뼈 그대로 지켜냅니다. 지금 제대로 오셨다면 상체 위에 찻잔을 올려놔도 출렁임 없이 지켜져 있어야 돼요. 잘하셨어요. 이제 매트 위 두 손 크게 마셔요. 천천히 roll down. Neutral 돌아오게 돼요. 어때요? 코어에 힘이 잔뜩 생겼죠? 코어 운동 조금 더 남아있으니까 힘내서 따라오세요. 누웠을 때 기본과 neutral 11자 다리를 그대로 두 팔과 두 다리 위로 뻗어 준비합니다. 이때 두 다리는 골반 넓이 11자로 맞추어 주세요. 지금부터는 같은 팔과 같은 다리를 움직여 보는데 움직이지 않는 쪽은 벽에 기대고 있는 것처럼 지켜져 있어야 돼요. 준비. 마시는 숨에 한 팔과 같은 다리 사이드 열어봅니다. 천천히 스톱. 많이 가실 거 없어요. 반대 엉덩이 뜨지 않을 만큼만. 뱉는 호흡 돌아오고. 여기서도 호흡 도움 받으세요. 반복 마시고 입으로 후. 계속 마시고 후. 마시고 후. 4개. 호흡. 다섯. 중간. 여섯. 밸런스. 일곱. 갈비뼈 조여내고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일자 다리. 두 무릎 잠시 접고 호흡 정리합니다. 어때요? 움직이는 쪽보다 지키는 쪽 복부가 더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멈춰있는 것 같지만 에너지 같이 사용되고 있죠? 반대 똑같이 팔다리 들어 준비하고 반대쪽 얼음, 호흡 마시고 안으로 후 기다리고 지금도 호흡 도움 많이 받으셔야 돼요. 턱 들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반복 마시고 안으로 두 개 마시고 and 셋 호흡 넷 조임 다섯 여섯, 부들부들. 일곱, 강한 힘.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제자리. 끝났어요. 두 다리 접어오면서 다리 안고 엉덩이 실룩실룩 고개도 도리도리. 바로 매트 위에 엎드리면서 마지막 엘보 트위스트로 오늘 주제 상체와 코어 한 번에 잡아주고 끝낼 거예요. 어깨 밑에 팔꿈치 지탱해서 상체 일으키고 두 다리 골반 넓이 11자. 골반 위로 들고 어깨로 단단히 잡아주고 배는 호흡에 골반 트위스트 10번이에요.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반복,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제자리. 일자 몸 그대로 지켜내면서 10초만 더 버텨볼게요. 10, 9, 8, 7, 6, 5, 4, 3, 2, 1, 릴렉스. 잘하셨어요. 한쪽 볼 기대면서 두 팔 바닥 수평으로 열고 스트레칭. 돌린 얼굴과 같은 쪽 손바닥을 가슴 옆에 짚고 같은 다리 접어 위로, 사선 뒤로 넘겨주면서 오늘 많이 썼던 상체와 허리, 복부까지 같이 풀어내 볼 거예요. 열린 다리로 난이도 조절하세요. 가까우면 편안하고 멀어질수록 강해져요. 편안한 호흡. 천천히 돌아오고 시선 바꿔서 반대쪽 준비. 다리 접어내면서 열어요. 후. 지금은 내가 편하게 오시면 되세요. 천천히 돌아오고 이제 몸 일으켜서 정면 보고 앉아주세요. 한 팔 접어서 뒤통수 뒤로, 반대손이 팔꿈치를 잡아 고정시키고 뒤통수를 밀어내면서 삼두 어깨 같이 늘려볼 거예요. 느낌이 강할 수 있지만 썼던 근육이 이완되면서 길고 가늘게 만들어질 거예요. 풀어내고 천천히 반대쪽. 접힌 발 손가락이 등 사이에 있으면 동작 더 정확해져요. 뒤통수를 조금씩 밀어내 보셔도 좋고 천천히 풀어냅니다. 두 손바닥을 무릎에 두고 한 손 밀어내면서 몸통 트위스트. 엉덩이 뜨지 않게 서로 저항하면서 몸의 측면 늘려줄 거예요. 중간 반대로 트위스트. 몸이 개운해지는 느낌 들어요. 좋아요. 정면 돌아오면 오늘 운동 여기까지. 감사합니다.